두충입니다. 두충은 신기 부족으로 인해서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고 소변이 새어나오고 냉대하, 습관성 유산, 그리고 소아마비 후유증, 그 다리에 힘이 없는 거, 고혈압에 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성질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충도 아주 대단한 보관신 근고를 하는 대단한 식재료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에게 미리 서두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충은 두충나무의 껍질을 사용을 합니다. 이 나무의 껍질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보호하는 보호작용을 하잖아요. 예, 보호작용을 하고 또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여러 가지 위협을 주는 요소에 대한 부분에 방어 물질을 또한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과도 상당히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 두충 같은 경우는 그런 의미에서 간과 신장을 보호하면서 또한 근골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충의 생태환경, 재배 환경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이 두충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재배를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땅이 이제 좀 좁다 보니까 이 두충을 재배하더라도 그렇게 얼마 재배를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국내산의 두충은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껍질을 벗겨놓게 되어지면 또 회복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내산이 아무리 좋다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상대적으로 다른 식재료에 비해서 이제 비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두충을 전문적으로 재배하는 마을 같은 경우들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데 그 마을 같은 데서는 제가 한간에 최근에 봤었던 그 보도 내용에 보니까는 한 마을이 한 1억 2천만 수를 키우고 있는 그런 마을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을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껍질을 벗겨낸다 하더라도 1억 2천만 수의 껍질을 한쪽에 싹 벗겨나가고 다시 돌아오게 되지만 다시 또 벗겨나갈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조성되다 보니까 가능한 거고, 이러한 두충이 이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과연 어느 지역에서 자라는가, 어느 지역에서 잘 자라고 있는가, 이런 부분은 우리가 깊이 있게 이제 좀 파악을 하면서 식재료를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두충하게 되어지면 이게 보간신, 간과 신장을 보하고 근골을 튼튼하게 하고, 허리와 무릎을 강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래서 옛날에 거의 그 몸을 사용해서 일을 하는, 중노동을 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늙을 때까지 관절의 힘을 유지하고 허리의 힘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 가장 큰 힘을 발휘한 것이 바로 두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하체가 약해지게 되고 이제 허리가 약해지고 무릎이 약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마을 같은 경우에서는 보니까 이 뭐 이렇게 혹시 그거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저 노인들이 그 강 기슭에서 강에서 그 물살이 아주 거센 그런 그 계곡 같은 곳에서 배를 끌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혹시 보셨는지, 사진 같은 걸 보신지 모르겠어요. 이런 정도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나이가 젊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젊어서부터 나이가 아주 이제 다 늙은 분들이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들을 고려를 할 때 이 두충 같은 것이 바로 그와 같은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 이제 우슬초하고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보간신 강근골을 하면서 또 허리와 무릎을 튼튼하게 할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물론 이제 그 강진골, 근골하고 또 보간신 할 뿐만 아니라 안태작용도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적인 연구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고혈압이나 관절염이나 노폐물 제거, 다이어트, 뼈의 건강, 그리고 자양강장, 면역력 강화, 신장과 간에 보호하는 그런 작용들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연구가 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노년층의 신장의 길을 채워주고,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힘이 없고 소변이 자주 새어나오는데, 그리고 여자들의 냉대하나 신기불고의 습관성 유산이라든지 소아마비 후유증이라든지 어린이들이 걷는 것을 늦게 걷고 다리에 힘이 없는데 그 고혈압 등에도 효과가 있다.
호도와 보골지를 같이 함께 사용을 하게 되면 간장과 신장을 보하면서 근골을 튼튼하게 할 때 더 도움이 되겠고요. 독활이나 상기생, 세신을 같이 쓰게 되어지면 풍습요통에, 천궁과 계피, 단삼을 쓰면 외상요통에, 당귀, 천궁, 작약을 함께 쓰면 생리요통에, 녹용, 산수유, 토사자를 쓰게 되면 신허, 양위에, 상기생과 속단, 악교, 토사자를 같이 쓰면 습관성 유산이나 태동 불안에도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충을 활용한 약선 응용으로는 두충기 순탕이 첫 번째 있겠는데, 이 두충기 순탕은 두충과 구기자 그리고 순이 이제 메추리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메추리를 같이 활용을 해서 이제 탕을 쓰는 건데, 메추리 한 마리, 구기자 30g, 두충 15g 이상의 재료를 넣어 가지고 탕을 끓여서 먹게 되어지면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는 증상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식료본초학에서 소개하고 있는 건데, 메추리만 구할 수 있다 한다면 한번 꼭 시도를 해보시기를 이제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충 요화, 이제 두미양요, 두충 우술 율무탕, 두충 족발이 있겠는데, 네 번째로 두충 우술 율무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두충 우술 율무탕 같은 경우는 계지하고 두충, 우술, 율무 이렇게 세상을 넣어서 같이 죽을 끓여서 먹게 되면 풍습을 제거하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한다. 이렇게 무릎 이 관절의 통증들을 이제 좀 제거하고 경락을 잘 통하고 활혈작용이 있어서 우선은 이게 피해 효과를 이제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두충을 족발과 함께 같이 써서 사용을 하게 되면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근골을 튼튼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기대할 수 있겠죠. 두충은 왼쪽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껍질은 상당히 이제 투박하고 상당히 두꺼운 부분이지만 그 안면은 이 끈끈한 막이 형성되어져 있어서 강함과 투박함과 부드러움이 같이 교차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릎 같은 경우도 뼈와 뼈 사이 이런 부분 상당히 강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보호하는 연골들이 있어서 이제 보호가 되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부분을 연상을 시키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신농본초경에 보게 되면 두충에 대해서 요통을 치료하고 중초를 보호하며 정기를 돕고 근골을 튼튼하게 한다.
의지를 강하게 하는 작용이 있고 낭습을 제거하고 잔뇨감이 있는 사람에게 효과가 있다. 오래 먹으면 몸이 가볍고 노화를 막아준다. 노화가 걱정되신다는 분들, 풍습성 관절염이 걱정된다라고 하는, 허리에 요통이 걱정된다라고 한다면 이 두충과 친하게 지낼 필요가 있다고 이 신농본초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명의본록에서도 허리가 쉬고 그 다음에 통증이 있고 땅을 짚기 어려운 증상 같은 경우에는 이 두충을 쓰라. 자궁을 따뜻하게 하고 태기를 안정시킨다. 현대의 연구에서도 이 두충은 중추신경계통, 혈액순환계통, 면역계통, 내분비계통, 비뇨계통 모든 부분에 좀 차이는 있지만 이것들을 조절하는 작용이 있고, 뇌하수체나 신상성 피질 계통의 기능을 흥분시키는 작용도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장기 복용을 하게 되어지면 몸이 가벼워지고 또한 노화를 방지한다. 최소한 3개월 이상은 이제 복용을 하게 되어질 때 뭔가 효과를 더 강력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